안녕하세요. 내집마련부동산 강소장입니다.
실장입니다.
여기는 해운대 마린시티 자이 아파트 84타입입니다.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보시기 전에 해운대 마린시티 자이 84타입입니다. 들어가시면서 좌측, 우측 신발장들 있고요. 좌측에는 팬트리형 신발장, 여기 팬트리 공간 넓게 되어 있네요. 이렇게 깊숙하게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오른쪽에는 일반적인 신발장, 이렇게 신발장이 되어 있습니다. 쭉 올라가서요. 그리고 들어가면서 포베이 구조입니다. 작은 방 2개, 공용 욕실 하나 이렇게 되어 있는데, 공용 욕실은 욕조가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세면대, 변기, 그 다음에 슬라이딩 도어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작은 방, 작은 방에서도 view가 이렇게 view가 나오고요. 두 번째 작은 방으로 가겠습니다. 두 번째 작은 방에서도 역시나 이렇게 광안대교 쪽 view가 멋있습니다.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방에는 붙박이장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이렇게 붙박이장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팬트리 공간, 넓게 들어오면서도 넓은 팬트리가 있었는데 또 팬트리가 있고요. 거실, 지금 시간이 한 3시 반 정도 됐는데 햇빛이 여기까지 들어와요. 겨울에는 뭐 주방까지 쭉 들어올 것 같습니다. 거실에서의 조망, 뭐 그림입니다. 그림. 밑에 요트들 보이고요. 쭉 보이고, 광안대교, 롯데캐슬, 앉아서 바다, 도로, 이렇게 하고 지금 아트월이고요.
주방, 디귿자 주방입니다. 보시면서 좌측에 냉장고, 김치냉장고, 일반 냉장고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이 있고요. 디귿자 주방이고, 인덕션 설치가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주방 상판은 스톤, 돌로 되어 있습니다. 돌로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이쪽 TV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고, 하부장과 상부장은 톤을 달리해서 하이그로시 마감했고요. 그리고 주방 창 아주 넓게, 주방 쪽에서도 바다가 보이네요. 이렇게 하고 다용도실 쪽엔 보일러가 설치가 되어 있고 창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가스 오븐, 그다음에 렌지 설치가 되어 있고요. 안방으로 가겠습니다. 안방에 베란다가 있고요. 빨래 건조대, 안방에서도 지금 view가 잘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안방 베란다에 세탁실이 있습니다. 바로 빨래해서 널으실 수 있게 안방에 세탁실이 있고요. 그다음에 화장대 되어 있고요. 그리고 드레스룸 넓게 되어 있고, 그리고 이제 대피 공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드레스룸이 넓어서 이렇게 여기서 나가면서 보시고, 그 다음에 부부욕실에는 샤워부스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보셨고요. 해운대 마린시티 자이 아파트 84타입, 바다가 보이는, 광안대교가 보이는 전망 좋은 집 보셨습니다. 여기까지 내 집 마련 부동산이었고요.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면 많은 힘이 되겠습니다.